걸리 오른쪽 두 번 시작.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, toe drop, toe drop, toe strut, toe strut. 오른쪽도 두 번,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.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는 이렇게 pivotal을 왼쪽으로 돌았잖아요. 이번에는 walking을 할 거예요. Wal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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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lk. 여섯 시 볼 거예요. 예, 네 번에 해볼까요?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네. 그 다음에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으면서 하나, 둘, 셋, 넷. 예, hip bump 할 거예요. 예. 엉덩이를 실룩실룩. 네. 그렇게. 그러면 여섯 시 보고 한번 해볼게요. 걸리걸리. 여섯 시 보고 시작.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, toe, toe, toe. 오른쪽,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. 돌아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요거를 반복할 거예요. 응? 응. 아시겠죠? 네. 자, 해볼게요. 시작. 오른쪽 두 번, 왼쪽 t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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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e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으로 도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왼, 오, 왼. 하나, 시작, 시작. 오른쪽 두 번, 왼쪽 두 번, toe, toe, toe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 도세요. 하나, 오른쪽으로 도세요. Hip bump 시작. 오른쪽, 왼쪽, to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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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e. 오른쪽, 왼쪽 도세요. 도세요. Hip bump 시작. 오른쪽, 왼쪽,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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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요거 할 거예요.